안녕하세요. 소수의 발견 구독자 여러분. 오늘 소개할 건물은 아름다운 건축상 대상 수상에 빛나는 건축가의 설계로 완공된 용산구 신창동에 있는 꼬마 건물과 바로 옆 산천동에 있는 신축 부지를 소개하겠습니다. 유명 건축가가 설계한 건물의 가격까지 포함한 매매가와 예상 임대료, 예상 수익률 궁금하시죠? 오늘 영상 끝까지 유심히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소개할 건물은 마포역 효창공원 앞역, 용산역 트리플 역세권이며 성심여고, 성심여중, 원효초교, 마포초교가 인근에 있고 삼성 래미안 아파트, 현대아파트, 현대홈타운 아파트, 리버힐 아파트, 현대아파트, 우성아파트 등 학교와 아파트가 둘러싸고 있는 배후세대 풍부한 위치입니다. 첫 번째, 용산구 신창동에 있는 건물 보러 가겠습니다. 이종일반 주거지역에 있는 이천이십삼 년 삼월 초 신축 완료한 건물입니다. 유명 건축가 사무실에서 공들여 만든 군더더기 없는 외관으로 지하 일 층부터 사 층 규모의 건물입니다. 건물 후면입니다. 주차는 자주식으로 두 대 가능합니다. 세련된 외관만큼 실내 마감도 준수할까요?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기둥은 최소화하고 통유리창으로 자연광이 스며들어 따뜻한 느낌이 드는 실내입니다. 일 층은 십팔 평, 기준층인 이 층은 이십삼 평, 삼 층도 이십삼 평, 사 층은 십삼 평에 마당 같은 테라스가 있고 지하부터 사 층까지 모두 엘리베이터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엘리베이터는 팔 인승을 설치하였습니다. 건물 개요 보겠습니다. 건물 연면적 백사 평에 건폐율 오십사 점 삼구 퍼센트, 용적률 백구십일 점 이일 퍼센트, 지하 일 층부터 지상 사 층 규모의 이천이십삼 년 건물입니다. 대지면적 사십 점 일일 평, 이종 일반 주거지역이며 건축면적 이십일 점 팔 평, 전부 근린생활 빌딩입니다. 매매가 삼십팔억에 토지 평당가 육천백만 원입니다. 예상 임대료 보겠습니다. 서울시 상권 분석 서비스의 원효로 이동은 이천이십이 년 사 분기 평균 임대료 십이만 육천 원으로 나와 있습니다. 우리는 보수적으로 평당 십일만 원으로 계산해 보겠습니다.
합계 면적 백사 평에 예상 임대료 십일만 원을 곱하면 예상 임대료는 약 천백만 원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토지와 건물 삼십팔억에 부대 비용을 더하고 보증금을 제외하면 실투자액은 삼십구억입니다. 예상 임대료 천백만 원으로 예상 수익률을 계산하면 삼 점 사 퍼센트라는 결과값이 나옵니다. 용산구 산천동에 있는 신축부지 보러 가겠습니다. 이종일반 주거지역에 있는 삼거리 코너 신축부지로 가시성이 최상입니다. 공사비 및 설계비용 칠억을 들여 지하 암석 파쇄하고 굴토하여 복잡한 토목공사 모두 마친 토지로 건축허가와 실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부지가 경사면에 접하여 지하 일 층을 일 층처럼 사용할 수 있는 장점 있는 신축 부지입니다. 개요 보시겠습니다. 설계한 건물의 연면적은 이백육 점 칠 평에 지하 일 층부터 지상 오 층 규모로 설계하였습니다. 대지면적 팔십이 점 일 평, 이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매매가는 토목공사비 포함 육십팔억이고 토지평당가는 칠천사백만 원입니다. 예상임대료 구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물건과 동일하게 평당 십일만 원으로 계산하면 월 이천이백만 원의 임대료를 예상할 수 있습니다. 평당 일천만 원으로 신축을 한다고 가정하고 수익률을 구해보았습니다. 실투자액 구십일억에 연수익률은 삼 퍼센트라는 결과값이 나옵니다. 매도가가 합리적인지 비교해보았습니다. 신창동 오육의 일사가 이천이십이 년에 평당 육천오백만 원에 거래 완료되었습니다. 신창동 삼십일의 일이가 이천이십이 년에 육천칠백만 원에 거래 완료되었습니다. 첫 번째 소개 건물의 토지 평당가는 육천백만 원입니다. 두 번째 소개 건물의 토지 평당가는 칠천사백만 원입니다. 신창동, 산천동 왜 좋을까요? 마포역, 용산역, 효창공원 앞역, 트리플 역세권으로 교통이 편리합니다. 아름다운 건축상 대상 수상한 건축가가 설계한 건물을 합리적인 금액에 소유할 수 있습니다. 용산 국제 업무지구 개발로 용산이 글로벌 명품 도시로 거듭납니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전문가와 함께라면 빠르고 정확합니다. 전화로 현장 방문 신청해 주세요. 소수의 발견은 적극 홍보가 필요한 매도자분들의 연락도 환영합니다. 연락처로 전화주세요.